돈이 너무 많다. 아, 이게 원래 사일런스는 그거 가야 되거든요. 벨트하고 존냐? 쿨감 때문에. 3600원 이상일 때 AP는 라바돈 국룰이라 하지 않았나요? 라바돈 같습니다. 국룰이지. 이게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 빨리 나오면. 하지만 3600원이 있는데 라바돈 안 갈 순 없잖아? 이 판은 사일런스 정글 해봅시다. 상대 정글 자크인데 점화로 한번 뜨겁게 달궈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화 이동기 있는 정글 있으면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그부뿐만 아니라 내가 상대 정글보다 강하고 초반에 압박할 수 있고 막 그런 좀 킬각, 깜짝 킬각 같은 거 잡고 싶으면 이동기 있는 정글은 써도 돼. 사일 정글 연습하면 좋죠. 근데 이 판에 궁극기 좋은 게 별로 없어요. 그나마 이제 궁극기 쓸만한 게 제드궁? 제드궁 말고 없는데? 이게 좀 아쉽긴 한데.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나?
자크궁 별로 안 좋습니다. 사일 내가 써보니까 별로 안 좋아.
도망쳐라!
에코랑 앨리스? 그냥 무조건 에코 아닌가? 그냥 정글은 지금 에코가 제일 좋고 에코 카운터가 사일런스긴 해.
저들이 내게 저지른 일보다 더 끔찍한 게 있겠어?
원딜 이즈였구나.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이즈. 네, 아무지게 한번 잡았다 이거.
우리의 것을 되찾을 때다!
네. 이거 근데 제가 먹어야 되는 킬이라서
그 피는 더 달콤하지.
집 갔다가 아래쪽 바위게 따는 거보다 집 갔다가 빠르게 갑시다.
진짜 잘 보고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아, 치킨 매니아님 후원 감사합니다. 제가 고양이 프로필로 바꿔놨는데 어때요?
난 원래 갇혀 있었어.
귀엽죠? <laughs> 아, 감사해요.
뭐,
빨리 블루 지키러 가자. 이거 자크니까 블루 안 줘도 돼. 먹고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 있네요.
권위의 방향,
오케이. 어쩔 수 없지.
정말 끝.
싸움 일부러 거는 건가? 강타 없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건 제가 이기죠? W를 지금 잘못 쓰긴 했는데, 잠깐만, W 잘못 써서 지나? 노플. 이 W 잘못 써서 조금 위험하긴 했다.
적을
<laughs> 야, 이걸 오냐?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뺄걸. 이게 <laughs> 점화 독두꺼비라서 <laughs> 아, 내가 보고도 웃기네 이거. 점화 독두꺼비라. 아, W 근데 블루에 잘못 썼다. 점화 독두꺼비라 죽었네요. W 있어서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점화 독두꺼비였어. 두꺼비가 아니라 이거 그거잖아요. 그 뭐지? 얘 그거 있는데?
이제 왕이 머리를 조아릴 차례.
그 뭐지? 노플 잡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잡자 이거. 우리 이즈 어딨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즈 집 갔구나. 인정.
그림자는 겁쟁이를 위한 거야.
약간 더 하면 안 될 수도? 아니? 땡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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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제라스 온다.
아무리 높은 벽으로 가로막아도 이건 넘어.
아, 자크로 근데 저렇게 초반 교전 하고 싶을까 얘는? 내가 자크였으면 초반 교전 절대 안 한다. 사일이 교전 단계에서 엄청 세가지고 여기 블루 들어온 것도 솔직히 에바야. 내가 W 잘만 썼으면 1대1도 이겼었어. 사일도 에코급 사기. 그쵸? 사일도 좋지.
마력 척결과는 날 시험하려 들었던 것 같은데.
이거 룸메를 빨리 사옵시다. 저는 침착 안 되거든요, 사일 할 때. 마나 관리는 그냥 내가 한단 마인드야. 마나가 좀 부족하긴 해요, 룸메 뜨기 전까지. Top은 나서스니까 알아서 놔두자. 오히려 갱 가는 게 나서스한테 좀 실례일 수도 있어.
우리 억압하는 사슬, 우리 생각이 만들어낸 거야. 양측이나 양떼에게나 필요한 법.
사일 초반 jungling 힘들면 뭐 아래쪽이면 레드 3캠프하고 귀환하시고, 블루 쪽이면 블루 3캠프하고 귀환하세요. 이게 좀 초반에 초보자들이 jungling 그 여러가지 잡기술이 있는데 그거 좀 하기 힘들긴 해, 초보들이. 진짜 잡기술 여러 개 있거든요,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는 그냥 jungling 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한 대씩 덜 맞고 한 대씩 더 때리는 그런 잡기술들이 있어요.
감옥 밖의 세상은 참으로 아름답구나.
근데 와든데? 아, 너무 아쉽다. Q 바로 날렸으면 잡았겠다. 판정이 이렇게 되네. 점화 걸었어도 잡았겠다. 아, 판정 에바 참신데. 이블린은 체력관리 쉬운 편인데? 어려운 편이 아니라서. 여기 자크 있다. 뛰나?
이 땅은 마법사가 접수한다.
제드 궁극기 뺏어서 야무지게 쓰고 싶은데? 뭐야 이거. 아, 진짜 이러지 좀 마라. 아, 짜증나 진짜. 2로 왜 못 넘어갔지?
아, 이게 매기가 아니라 다른 거였으면 좋았을 텐데. 하필 매기네. 궁극기를
감옥에선 더 했어.
제드가 좀 더 빨리 왔으면 내가 살았을 텐데. 제드 궁 뺏어서. 자크가 먼저 와서. 아, 쓸데없는 궁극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슬이 하나 둘 쌓이면 혁명이 되지.
인생. 복수한다 나중에. AP 쉬바나 좋죠. AP 쉬바나 하셔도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판 근데 졸라 힘들다 게임. 잠깐만. 이게 약간 원딜이 이즈리얼인 거부터 게임이 힘들어.
제재 따위 나에게 조국이란 없지만 여긴 왠지 마음에 드는
뭐야 얘? 왜 돌아왔어요? 빡쳤나? 뭐하냐 이 친구. 졸라 열받았나봐 나한테. <laughs> 플래시로 온 거 같죠?
빈민가
아닌가?
돌아가지 않아.
계약을 지금 제가 세트랑 해놔서 bottom dive도 가능하긴 한데 자크 없으면.
반란의 씨앗을 뿌리는 것뿐이야.
자크 top이네. 근데 나서스 같은 거 했으면 못 버티지 않나 이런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마법사로 태어났고 데마시아는 범죄자.
들어가. 아니 야, 그걸 못 맞추냐? 해해해. 실망.
때없는 양심, 막대기든 머저리.
<laughs> 그걸 못 맞추네. 실망이다. 난 너에게 실망했다. 중대장은 너에게 실망했다. 칼리 노플. 뭐 잡았으면 됐죠. 켄치탑 극혐이네. 약간 나서스가 안 좋은 게 아닐까?
아, 저 켄치 같은 거 잡을 때 파이크 궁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어우야.
학살 중입니다.
아, 다행이다, 씨. 갈 뻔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이씨, 제드 순간 폭딜하고 제라스 궁 맞고 갈 뻔했잖아. 다행이네요. 진짜 리얼 갑분싸 될 뻔했어, 갑분싸.
포탑 방패가
다크 노플. 이거 먹고 레드 3캠프 돌고 집 가야 돼, 나.
제압되었습니다.
헐. 헐. 미드 타워 밀리겠네. 근데 꼭 내가 용치고 있으면 사고가 발생하더라. 약간 국룰이야, 이거.
파괴되었습니다.
전통은 생각 없는 자들의 눈가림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든가 본데? 그쵸? 제라스 노플? 돈이 너무 많다. 아, 이게 원래 사일런스는 그거 가야 되거든요? 벨트하고 좋냐? 쿨감 때문에. 돈이 근데 이렇게 많으면 고민되긴 해.
선, 악, 그게 대체 뭔데?
안되겠다.
우릴 억압하는 사슴이 자길 부숴달라 애원?
아, 이게 자크궁이 별로 안 좋다니까? 돌아온다. 아, 돌아올 거 생각했는데. 피해주고. 안 맞아, 임마. 이게 자크궁 쓰면 스킬이 안 나가. 별로 안 좋아요, 자크궁. 칼리궁이 1초라서 못 뺏었다, 그쵸? 칼리궁 1초였음.
파괴되었습니다.
뺏었으면
포탑을
살려줬는데. 칼리궁이 1초라서
파괴했습니다.
못 살려줬다. 3600원 이상일 때 AP는 라바돈 국룰이라 하지 않았나요? 라바돈 같습니다. 국룰이지. 이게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 빨리 나오면. 하지만 3600원이 있는데 라바돈을 안 갈 순 없잖아? 근데 살짝 존야랑 벨트가 더 좋긴 해요, 가성비. 그냥 하자, 이거. 어? 두꺼비 아닙니다. 맥이에요. 맥이에요. 두꺼비 아니야. 아, 아니야. <laughs> 쥐성까지 쓸 필요는 없는데. <laughs> 겁나 귀엽네. 맥이, 맥이. 맥이라고, 나서스야. 제드 이 녀석 참교육 해주고 싶은데? 약간 라인 받아먹을 때 침착 없으면 mana가 부족하긴 해. 이게 정글에서만 mana가 차서. 여기 가면 다시 mana 차죠?
저들은 돼지와 양의 친한.
블루 있다. 안되겠다, 이거. 위험한데, 이거? 안 하는 게 좋을 듯? 이즈랑 나서스가 없다. 아, 까비. 타이밍 좋았는데. 까비. 땡겼으면 궁 뺏어서 세트 데려올려 했는데. 제라스 여기 있고. 이거는 우리가 이기죠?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땡겨. 땡겨. 아, 젠장. 자크 노플. 아, 이거 내가 너무 못했다. 자크 땡겨서 반대쪽으로 궁극기 밀었어야 됐는데 훔쳐서. 가자 이거. 가보자 가보자. 내가 제라스 궁 뺏어도 대박 세긴 한데. 너도 맞아봐 한번 임마. 잠깐만. GG. 썰이냈구나. 어쩐지 다가오더라. 캐리.